재림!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꾸는 패스파인더 진행을 맡은 김진호, 반갑습니다.
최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패스파인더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이 영상이 마칠 때까지 정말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종이접기입니다. 와! 우리 서연이는 종이접기 좋아하시나요?
저 되게 좋아해요.
네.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자, 전도사님 어렸을 때 종이접기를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요즘 학교에서도 종이접기를 하나요?
미술 시간에 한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패스파인더 활동이 정말 기대되고요. 우리 패스파인더 주제를 시작하기 전에 패스파인더 규칙과 서약 그리고 노래를 씩씩하게 부른 후에 오늘의 주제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파인더 서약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순결하고 친절하며 참되겠다. 패스파인더 규칙을 잘 지키겠다. 하나님의 종이 되고 사람의 친구가 되겠다. 다음은 패스파인더 규칙입니다. 전도사님이 나는 이렇게 하면 옆에 있는 서연이와 영상을 보고 있는 패스파인더 대원들이 규칙을 해주시겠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기도와 성경 읽기를 실천하겠다.
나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다.
나는
몸을 잘 돌보겠다.
나는
눈으로 합당한 것을 보겠다.
나는
예의를 지키며 순종하겠다.
나는
성전에서 조용히 다니겠다.
나는
마음으로 찬송하겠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계속 따르겠다.
예, 다음은 패스파인더 노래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린 씩씩한 개척자 주의 종된 우리들 진실함과 순결로 힘차게 나가세. 참된 자유와 진리를 땅끝까지 전하세. 우리 주님 다시 오시네. 만왕의 왕.
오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9편 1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교육 목표입니다. 종이접기에 대하여 학습하고 기본 종이접기 기술을 터득한다. 더 나아가 온 세상을 말씀으로 당신의 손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패스파인더 대원이 되도록 한다. 목차와 활동은 다음 내용과 같습니다.
네, 먼저 종이접기란 무엇일까요?
종이접기란 종이를 접어서 새나 옷, 배, 꽃, 투구 같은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내는 기술이자 놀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앞에 이렇게 색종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패스파인더 활동을 하시는 우리 패스파인더 대원들은 이렇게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거나 색종이가 없을 경우에는 진한 달력을 뜯어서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시거나 또 다른 종이를 가지고 오셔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이접기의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이접기는 손에서 손으로 전승되어져 왔기에 그 기원이 정확하진 않지만 일본에서는 이미 19세기 초에 이 조형놀이를 통해서 이 종이접기 기술이 발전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종이접기를 영어로 오리가미라고 하더라고요. 일본어의 그 어원을 따와서 오리가미라고 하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종이접기 기술들이 다양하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종이접기의 전파 및 현 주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한국의 소학교와 국민학교에서도 교과목의 하나로 아동들에게 종이접기를 가르쳤다고 하고요. 지금은 전 세계에 이 종이접기 협회가 있어서 다양한 사람들이 쉽게 종이접기 공예를 통하여서 다양한 것들을 만들고 또 이 종이접기 기술이 전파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기본 종이접기 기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계곡접기를 해보실 텐데요. 계곡접기는 이렇게 반 접어서 계곡 모양이 나오면 계곡접기고, 반대로 접어서 산 모양이 나오면 산 접기가 됩니다. 그 다음은 보조선 접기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핀 다음에 보조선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기본 종이접기 기술에서 4번 계단 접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계단 접기는 쉬워요. 이렇게 반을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게 이제 계단 모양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계단 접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펼쳐 눌러 접기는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이렇게 펼쳐서 눌러준다 해서 펼쳐 눌러 접기인데요. 이렇게 펼쳐서 눌러서 이렇게 입체적인 모양을 만드는 것이 펼쳐 눌러 접기입니다.
기본 종이접기 여섯 번째는 토끼귀 접기입니다. 일단 세모로 보조선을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선 따라서 세모, 세모 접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만나게 해서 뾰족하게 해주시면 토끼귀가 됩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자루접기입니다. 자루접기는 네모, 네모, 그리고 세모, 세모까지 해서 여기서 펼쳐뒀던 종이를 이렇게 꺼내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보조선을 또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사이를 펼쳐서 이렇게 하는 게 가로 접기입니다.
네, 기본 종이 접기 이제 밖으로 뒤집어 접기와 안으로 넣어 접기입니다. 이렇게 세모 보조선으로 접어주셔서 이렇게 새 모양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눌러서 접는 것을 안으로 접기라고 하고요. 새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밖으로 접는 것은 이렇게 밖으로 눌러서 접는 것을 밖으로 접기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기본 종이 접기까지 배워보았습니다. 어떻게 친구들이 잘 따라할 것 같나요?
네, 그럼요.
네, 이 영상을 보면서 하나하나 잘 따라하시면 종이 접기가 더 쉽고 재미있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오늘 패스파인더 활동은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행기 접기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소개하는 5가지 방법 외에 인터넷에는 더 많은 방법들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활동은 가족과 함께 비행기 멀리 던지기 대회입니다. 누가 가장 멀리 비행기를 던지는지 가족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내면 재밌을 것 같고요. 마지막 활동은 색종이로 만드는 세상입니다. 이렇게 1번부터 7번까지 저희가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무시무시한 공룡 세계라는 것을 만들어 보겠다 하시면 이렇게 도화지, 흰색 도화지에 공룡 접는 방법들을 인터넷에서 확인하셔서 다양한 공룡들을 붙여서 공룡 세계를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번에 아름다운 꽃들을 만들겠다 그러면 인터넷에서 꽃 접는 방법 다양하게 접으셔서 도화지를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교훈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네모난 종이가 우리의 손을 거쳐 무언가로 만들어지는 종이접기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하심의 사랑과 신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정교하고도 놀랍게 창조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해요.
네, 오늘 종이접기 기능교육 어떠셨나요? 종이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재림!
재림!